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경이랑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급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해가 지고 있어요. 사실 더 여러분께 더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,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면에 다 안 담기네요. 네, 너무, 그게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다 더 담아드리고 싶은데 정말 눈이 가장 좋은 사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너무 멋진 풍경이 펼쳐지고 있는데 다 못 보여드려서 아쉽고 죄송하고요. 저는 마지막 날이에요. 사실 하와이에 오기 전까지 굉장히 망설였고, 어, 제가 막 엄청 오고 싶어서 온 건 아니었어요. 사실 저희 가족께서 꼭 가자고 청하셔서 좀 이렇게 오게 됐는데 너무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구 박 십일 일 동안의 일정이었거든요. 너무 재밌었고 정말 즐거웠고 뭐 많이 <laughs> 보시면 아시다, 아시다시피 많이 탔어요. 그래서 좀 뭐 타긴 했는데 좋아요. 그래도 언제 타보겠어요. 제가 솔직히 피부가 굉장히 하얗거든요. 근데 이렇게 타서 색달라요. 그리고 여기 분들은 늘 여유롭고 저도 여유롭고 항상 좀 이렇게 활기가 있고 친절하시더라고요. 십 일 동안 있어 보니까 저도 좀 조금이나마 그런 사람이 돼보고 싶습니다. 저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한국에 돌아가서도 한국에 돌아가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. 너무 예쁜데, 너무 예쁜데 해가 너무 빨리 져가지고 어, 이거 찍는 새 다 사라져. 이거 찍는 새 다 사라졌어요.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저의 마음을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정말 여러분 저희 뭐 저희 다 같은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참 요즘 많이 힘든 일들도 개인적으로 저는 뭐 여러 있었고 했지만 저희 저뿐만 아니라 다 같이 그냥 즐겁게, 즐겁게가 아니어도 그냥 무탈하게 이제 잘 살아가고 무엇보다 그냥 대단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하루하루 행복하게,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 모두가. 그거에 저의 바람이고 조금만 더.
그냥 너무 멋있어요, 여기가. 그냥 너무 멋있고 어, 선셋에서 더 멋있게 <laughs> 촬영하고 싶었는데 아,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싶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, 왜 감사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감사해요. 저는 이렇게 살아있음에 감사하기도 하고, 이렇게 살아있고 제가 이렇게 숨 쉴 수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 별거 아닌 영상이지만 그냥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켰으니까요. 잘 봐주시고요. 또 오, 진짜 이게 카메라로 안 담겨요. 너무 아쉽고 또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. 저희 같이 건강하고 행복하게만 살아요. 그게 다예요. 화이팅! 사랑합니다, 여러분. 한국은 지금 이제 많이 선선하다고 하는데 저도 가서 열심히 다시 살게요. 화이팅! 감사합니다.